한 시간 기도 성경 1장 읽기 묵상 힘이 됩니다. 역대하 36장 22절에서 23절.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집니다. 누군가가 약속을 했다면 그 약속이 성취되려면 적어도 두 가지가 있어야 되죠. 약속한 사람이 신실해야 되고 또 한 약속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약속은 했지만 그 사람이 신실하지 않으면 부도수표가 될 수 있지요. 또한 신실하여도 약속을 지킬 능력이 없으면 사라지는 안개처럼 약속은 사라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약속한 것은 지켜질 수도 있고 그렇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기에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그대로 성취되지요. 또한 하나님은 전능하시기에 능히 이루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면 현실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굳게 믿고 신뢰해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게 보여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면 반드시 그대로 되기에 마음에 새기고 기다려야 하지요. 이스라엘이 스스로 범죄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함으로 언약의 저주를 받을 때, 나라가 망할 때지요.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 회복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는 고레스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회복시킬 것을 말씀하셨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는 70년이 지나면 회복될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22절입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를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라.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올라갈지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바사는 페르시아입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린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은 왕이 되자 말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고레스가 왕이 될 때가 이스라엘이 무너진 지 70년이 되던 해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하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켰지요. 고레스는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며 본국으로 돌아가라고 하였습니다.
고레스는 하늘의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만국을 주셨음을 깨닫게 되었고 또한 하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기를 명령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해방시켜 주면서 누구든지 원하는 자는 예루살렘에 올라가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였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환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누구를 통해서라도 하나님 약속을 지키죠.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복을 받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바라봅니다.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습니다. 저희도 약속이 이루어지는 복을 받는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하게 하소서. 둘째, 주여 온유한 자로 충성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찬송은 393장 오 신실하신 주. 하나님 경외하여 잘되기 바랍니다. 아멘.